안녕하세요.
어, 반가워. 예, 지나가다가 만나갖고 커피 한 잔 사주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근데 오늘이 이제 일요일이잖아.
네.
일요일인데도 나오는데 어떤 심정으로 나오는 거야?
어, 할 게 끝이 없더라고요.
아, 그렇지.
네.
아, 진짜 열심히 하는 건데 지금 우리 1차 종합반인데 어, 그 뭐야, 지금이 5월인데도 일요일까지 나오고 하는 친구들 많던데 정말 멋있습니다. 일요일 날 나오면 공부가 잘 돼?
네. 공부가 잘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는데, 공부가 잘 안 되더라도 나와서 앉아서 조금 하다가 놀러 가기도 하고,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일단 나와야 심적으로 안정이 되니까.
차라리 집에 있는 것보다는 나와서 조금이라도 하자라는 기분으로
어, 어. 아, 그렇지. 어, 맞지. 어. 아니요, 괜찮습니다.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게 좋은 거니까.
아, 그치. 근데, 들고 가자. 근데, 그러면은 이제 토요일도 나오는 거야?
네. 네.
그러면은 하루도 안 쉬는 거잖아.
네.
하루도 안 쉬는데 체력적으로 괜찮아?
아, 저는 괜찮아요.
어, 아, 진짜?
네.
그때 집이 멀다 그랬잖아.
네.
아, 근데도 괜찮아. 출퇴근도 거의 3시간 넘지 않았어?
왕복 2시간 정도 걸려요.
와, 그럼 체력이 진짜 좋은 편인가 보네.
제가 아침에 운동을 꼭 해야 돼서 토요일까지는 무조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운동을.
아, 이 근처에서 운동하고 있어?
네, 여기 엔타워 헬스장에서.
<laughs> 거기서 하고 있어?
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어, 아, 아니, 나도 거기 갈까 했거든.
<laughs> 아까 6시, 새벽 6시 반에 오시면 네, 저 운동하고 있어요.
아, 새벽에. 아, 원래 대학교 다닐 때도 그렇게 부지런했어?
애들이 왜 이렇게 잠이 없냐고 그러긴 했어요.
아, 원래 체력이 좋구나.
네.
체력도 좋고 평상시에도 부지런했구나.
네.
딱 진짜 공부해야 될 스타일이네. 어, 그래. 어, 지나가다가 우리 종합반 친구 만나서 인터뷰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제가 인터뷰하는 거는 다양한 친구들의 공부법을 보여주고 싶어서 하는 거고, 이 친구 같은 경우 제가 옆에서 봐도 정말 성실하고 대단한 친구여서 한번 자꾸 얘기해봤습니다.
<laughs>
또 다음 친구 제 눈에 띄면은 또 자꾸 그 친구만의 특유한 생활 패턴이나 공부법 생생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마지막 한마디 할까요?
아, 마지막 한마디.
네, 오늘 인터뷰에서 재밌었고요. 다들 공부 열심히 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